온라인으로 만나는 산모교실 언택트 K클래스 론칭 현장 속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대한민국 모든 예비 육아맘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K클래스가 비대면으로 소통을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예비 육아맘들의 행복만 생각하는 베스트 산모교실 K클래스가 구월 언택트 산모교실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K클래스는 코로나십구 위기를 현명하게 대처하기 위해 비대면 유튜브 생중계로 기획됐습니다. 베이비타임즈의 프리미엄 임신 육아교실 오톨로 데칼시트와 함께하는 K클래스가 새로운 변신을 꾀한 것은 지난 구월 이십사일 서울 영등포구 내 에프비에이 스튜디오에서였습니다. 특히 소셜벤처 더하트 컴퍼니와의 협업으로 실시된 이번 K클래스는 예비 육아맘과 소통하고자 유튜브 더하트티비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실시간 송출됐습니다. 이날 행사의 테마 역시 K클래스 온라인, K클래스의 첫 언택트 서비스 론칭이라는 것에 그 의미가 큽니다. 개그맨 겸 육아대디이자 K클래스 전담 엠씨인 이정수의 사회로 시작된 첫 번째 순서는 류지원 미래아이 산부인과 의원 원장이 알려주는 이천이십 코로나 시대 임산부 육아맘 핫토픽 텐으로 진행됐습니다. 평소 많은 임산부들이 궁금해했던 열 가지 질문을 선정, 류지원 원장이 답변해주는 이 코너는 유튜브 생중계에 참여한 예비 육아맘들의 폭발적인 반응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먼저 류 원장은 임신 중 섭취해야 하는 영양제 관련 질문에 이노시톨, 엽산, 비타민 디, 철분, 오메가쓰리를 꼽아 답했습니다. 임신 전에는 배란장애 개선을 도와주는 이노시톨을 섭취하는 것이 좋으며 임신 후에는 엽산과 비타민 디를, 태아가 커지기 시작하면 철분을 먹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 또 출산 직전에는 오메가쓰리를 먹어주는 것이 좋다고 덧붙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체내 혈액량을 늘려야 하는 산모에게 별도의 철분 복용은 반드시 필요하며 자연생성의 결핍이 따르는 비타민 디 영양제 역시 꼭 챙겨 먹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임신 중 체중 관리에 대해서는 임신 후 최소 팔 킬로그램 이상 몸무게를 증량시켜야 건강한 아이를 출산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평소 저체중인 산모는 십오 킬로그램, 보통 체중은 십이 킬로그램, 과체중일 경우에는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찌우는 것이 적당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가파른 체중 증가는 산모에게도 위험할 수 있으므로 한 달에 이 킬로그램씩 천천히 찌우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와 반대로 산부인과적 진료 범위는 아니지만 최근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된 코로나십구와 관련해 코로나십구와 독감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팁도 제공했습니다.
류 원장은 감기는 상기도 질환이므로 콧물, 코막힘, 기침, 미열 증상이, 코로나십구는 폐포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이므로 호흡곤란, 후각상실 등이 주요 증상으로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두 번째 순서는 문화공연으로 팝페라 그룹 뚜뚜빠빠의 노래 공연으로 진행됐습니다. 뚜뚜빠빠란 당신을 뜻하는 이탈리아어 tu와 빠지다라는 한글의 조합, 당신에게 빠져서 최고의 공연을 선보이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날 뚜뚜빠빠는 K클래스에 참여한 산모들에게 격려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노래 편지를 선물했습니다. 먼저 커피소년의 내가 네 편이 되어줄게 노래 영상, 그리고 안드레아 보첼리와 셀린디온이 함께 불러 화제가 됐던 The Prayer를 열창하며 훈훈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번 K클래스는 오프라인 행사장 그대로를 온라인에 담고자 라이브 커머스 방송도 진행했습니다. 특히 현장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니스트 바이오제약의 데칼시트산, 라라올라 등 예비 육아맘을 위한 활용 만점 실속 아이템을 소개하기도 했으며 일동제약 비오비타 등 다양한 상품을 증정했습니다. 이금재 베이비타임즈 미디어 총괄사장은 코로나십구 시기 예비 육아맘들을 위로하고 응원하기 위해 많은 고민을 통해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고, 앞으로 지치고 힘든 코로나 일상에 조금이나마 위로하고 응원할 수 있는 K클래스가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며 대한민국의 힘, 우리 예비맘, 육아맘들이 행복한 그날까지 소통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베이비타임즈 구예슬이었습니다.